진화와 진보의 차이점. 진화와 진보는 종종 혼용되지만 특히 과학적 맥락에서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진화는 생물 집단이 여러 세대에 걸쳐 유전적 특성을 변화시키고 다양성을 증가시키는 자연현상을 의미합니다. 진보는 더 나은 상태나 목표를 향해 발전하거나 향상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류는 생물학적으로는 진화하고 사회적으로는 진보를 추구한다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인류는 여전히 진화하고 있습니다. 유전적 특성이 세대를 거쳐 환경에 적응하며 변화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목표나 더 나은 상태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생존과 번식에 유리한 특성이 자연 선택에 의해 전달되는 현상입니다. 인류는 사회, 문화, 기술적으로 진보를 추구해왔습니다. 지식, 기술, 사회제도, 생활 수준 등이 가치 판단을 동반한 더 나은 상태를 향해 발전하거나 향상되는 과정입니다. 진보는 인류의 의식적인 노력과 선택을 통해 이루어지며 특정한 이상적인 목표, 자유, 평등, 행복 등을 지향합니다. 따라서 인류는 생물학적으로는 진화하고 있으며 문화, 사회적으로는 진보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